세상 목사가 알려주지 않는 성경 시험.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그때에 라는 배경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성령이 임한 그때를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은 이때부터 예수님이 공생애가 시작됨과 동시에 마귀의 시험도 이때부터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지 않은 자는 시험의 대상조차 아니라 하십니다. 이미 죄 아래 있는 같은 편이기에 그러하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마귀의 모든 시험에 응하지 않으셨습니다. 마귀가 간섭할 수 있는 것은 헛된 육신과 잠시면 사라질 세상 것에 불과할 뿐입니다. 말씀은 너무도 분명합니다. 세상의 간섭에서 자유하고 주님의 종으로 살아가는가? 여전히 세상과 상관하며 마귀의 종으로 살아가는가? 누구의 종으로 살아가는가?